고백할까? 집 한번 되게 썰렁하네. 찬바람 불 때 핫초코미떼.
소연이 좀 와봐라.
네.
너
찬바람 불 때
안 춥냐?
핫초코미떼.
How old?
찬바람 불 때 핫초코미떼.
너 내 여자 괴롭히지 마라.
여자? 누구?
찬바람 불 때 핫초코미떼.
이쁘지 않냐 이거?
혼자 왔나?
찬바람 불 때 핫초코미떼.
야, 이쁘지 않냐 이거?
야, 이런 데는 여자친구하고 와야지 좋은데.
찬바람 불 때 핫초코미떼.
아, 그거? 회사 가서 친구랑 나눠 먹어?
아주 좋아.
친구랑 나눠 먹었지요. 찬바람 불 때 핫초코미떼.
학생 안 추워?
에이, 원래 밖에 나오면 다 춥죠.
너 나 아냐?
네?
찬바람 불 때 핫초코미떼.
고맙습니다.
아, 야구하고 싶다.
나도요.
할아버지 야구 잘하세요?
조금.
아.
찬바람 불 때 핫초코 밑에.
여보, 렌즈 샀어?
그 렌즈는 얼마 안 해. 바디가 비싼 거지.
어머, 어떡해, 어떡해. 어머, 이거 어떡해.
아, 그거 얼마짜린데?
얼마짜린데?
춥다. 난.
얼마짜린데?
아, 찬바람 불 때 핫초코 미떼.
아빠 동생 하나 사줘.
안 돼.
왜? 사줘, 사줘. 아, 왜? 왜?
아빠 돈 없어.
엄마는 돈 많던데.
그래?
아빠 내가 이제 잘까?
찬바람 불 때 핫초코 미떼.
다녀왔습니다.
춥지?
오. 왜 이래? 아버지. 다녀왔습니다, 아버지.
다녀왔습니다.
왜 이렇게 늦었어? 왜 이렇게 시간이 몇 시인데?
찬바람 불 때 핫초코.
아빠가 데려다줘?
어.
걱정 마. 안녕하세요. 우리 아빠가 보기보다 순해요. 잘 부탁드립니다.
순해요.
에휴.
찬바람 불 때 핫초코 미떼 티라미수.
엄마.
아, 저 아빠입니다.
아빠요?
다 직접 한다고. 직접.
아빠 추워.
추억도 되고.
난 추운데.
추운 게 아니라 추억이야. 이야, 좋다.
아이고, 누가 머리를 이렇게 놨어?
제가 직접. 아빠가 탔어요.
이건 잘했네.
찬바람 불 때 핫초코 미떼.
사람 불러야겠다.
우리 아빠는 치타야. 달리기 엄청 잘해. 우리 아빠는 물개거든? 우리 아빠는 판다거든. 판다? 보면 알아. 우와, 진짜 판다다.
아빠는 용이야. 수드래곤.
팬더야.
찬바람 불 때 핫초코미떼.
쿵푸 잘해요?
그거 다 아니야.
아니죠.
짜장면 맛있게 먹었어요?
네. 할아버지, 왜 다 짜장면을 까매요?
응? 아, 하얀 짜장도 있는데 안 먹어봤구나.
하얀색.
아빠, 여기 핫초코.
어? 웬 하얀색? 핫초코 맞아?
하얀색도 있지.
이것도 달콤하고 맛있네.
안 먹어봤.
찬바람 불 때 핫초코 미떼 화이트 초코.
뭐가 후다닥 했는데. 숙제해야지.
넌 숙제 없냐?
엄마가 도와줄까? 공부랑 상관없는 거 여기다 넣으세요. 너 누구 닮아서 그래?
엄마는 숙제 없어?
엄만 아빠가 숙제야.
찬바람 불 때 핫초코 미떼.
우리 딸 처음이라 떨리지? 떨지 말고 잘해.
떨지 말고 잘해.
빨간 코, 빨간 코.
빨간 코.
갔다 올게. 엔딩 요정 이쁘게.
아빠 빨간 거 안 눌렀다. 진짜 한 개도 안 찍었어?
여보, 갔다 올게. 저기요! 동영상 공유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찬바람 불 때 핫초코 미떼.
아, 못 찍으셨구나.
아빠, 나 모의고사 망했어. 아, 시험 망쳤어. 어떡해. 수학 점수가 그게 뭐야.
공부를 더 했어야지.
우와, 수학. 아빠! 뭐 티야? 어. 왜 이리 차가워? 이게 점수야? 이게 점수냐고. 뭐?
아빠 티 맞아. 너만의 sweet tea.
아빠 MBTI 해봤어?
그럼 아빠는 다 맞았지. 아빠 무조건 100점 맞지.
찬바람 불 때 핫초코 미떼.